공간을 한눈에, 예약은 한 번에, 공간 예약 서비스 제작 플랫폼 찜꽁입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썬이고 이어지는 backend 발표는 김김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찜꽁은 맞춤형 공간 예약 서비스 제작을 지원하는 플랫폼입니다. 공간관리자는 자신이 관리하는 공간을 직접 에디터를 통해 생성하고 예약받을 수 있으며, 예약자는 공간관리자로부터 받은 공유 링크를 통해 원하는 공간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 이번 sprint 기간에 추가된 기능 목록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편리한 회원관리 기능을 위해 GitHub와 구글 OAuth 회원가입 및 로그인을 추가했습니다. 다음으로 공간관리자의 예약관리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공간관리자는 예약을 추가, 수정, 삭제할 수 있으며 공간관리자가 예약을 수정, 삭제하는 경우 Slack 채널을 통해 알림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찜꽁에서는 map을 생성한 후 공간을 추가할 때 해당 공간의 예약 조건을 함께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예약 조건은 예약 활성화, 비활성화를 포함해서 예약을 받기 시작할 시간, 끝나는 시간, 예약 시간 단위 등 여덟 가지 항목이 존재합니다. 만약 다섯 개의 회의실이 존재하고 모든 회의실에 같은 예약 조건을 설정하고 싶다면 모든 회의실에 각각 예약 조건을 설정하는 것은 번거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특정 예약 조건 preset을 만들고 서로 다른 공간에 적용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자, 여기 커다란 두 개의 덩어리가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바로 저희의 에디터 코드 뭉치들입니다. 이전 레벨에선 에디터라는 저희로서도 도전적인 기능을 짧은 시간 내에 만들어야 했습니다. 의도대로 동작한다는 데에만 만족해서 하나씩 하나씩 기능을 추가하다 보니 어느 순간 커다란 코드 덩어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번 sprint를 시작하며 에디터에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려 하니 새 기능을 위한 코드 작성 시간보다 전체적인 상태를 파악하고 파일 내에서 스크롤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원하는 코드를 찾는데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는 시점이 온 거죠. 이에 저희는 이번 sprint 동안 다른 어떤 일보다 refactoring을 가장 큰 우선순위에 두었습니다. 각 에디터 페이지는 따로 refactoring한 후 서로 공통되는 모듈을 다시 한번 분리하는 방식으로 refactoring을 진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여러 개의 unit component와 custom hook, 폼을 위한 context로 분리되었습니다. 물론 라인 수가 절대적인 척도는 아니지만 refactoring 후 기능 추가 및 버그 수정 시간이 이전과 비교도 할 수 없게 빨라졌으므로 성공적인 refactoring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에디터 부분이 가장 덩어리가 컸기 때문에 예로 들었지만 이 외에도 front 코드 전체를 refactoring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성능 개선을 위해 code splitting을 적용했습니다. 이건 splitting을 적용하기 전 모습입니다. 모든 파일이 하나의 번들 파일로 묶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페이지 component에 React Lazy를 적용하고 webpack config에 split chunk를 설정 후 tsconfig의 모듈과 module resolution을 설정해 주었습니다. 그 결과 공통 모듈과 각 페이지가 별도의 번들 파일로 나눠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소한 성능 개선 사례를 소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공간관리자 메인 페이지를 Lighthouse로 검사한 결과 접근성 점수가 저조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날짜 선택의 좌우 버튼에 ARIA label을 추가하고 li 태그 없이 사용되던 ul 태그 제거 후 aria role을 list와 list item으로 설정, 배경과 명도차가 적은 오름차순 버튼의 색상 변경을 통해 접근성 점수를 올릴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김김이 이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김입니다. Backend 발표 마저 이어서 하겠습니다. 레벨 사를 시작하면서 부하 테스트에 대한 강의가 있었죠. 네, 저희도 몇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역시나 그렇게 결과는 탐탁지는 못했습니다. 이에 원인을 좀 파악하고 개선을 위한 방안을 강구하면서 꽤나 고된 시간을 지냈었는데요. 이토록 적은 트래픽에도 서버가 개복치처럼 뻗어버린 데에는 예상치 못한 복합적인 이유가 좀 있었습니다. Reverse proxy 서버의 maximum connection size가 생각외로 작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클라이언트가 connection을 획득하지 못하는 문제도 좀 있었고요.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의 thread 사이즈에 비해서 데이터베이스와의 connection pool 사이즈가 적정한 값으로 세팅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deadlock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위의 문제들은 몇 가지 설정값의 조정으로 일단락이 되기는 했는데, 즉 마지막 문제, 처리 속도가 충분히 빠르지 못해서 connection timeout으로 실패하는 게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이에 저희는 높은 트래픽을 대응하고 있는 상황에서의 성능 최적화가 필요하다는 판단을 하게 된 거죠. 첫 번째로 접근한 트래픽 완화 대응 방안은 가장 직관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load balancing이었는데요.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를 확장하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판단한 사용자 이용 시나리오를 통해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서버를 한 대에서 세 대까지 늘려가면서 testing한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평균적인 처리 시간을 일정량 줄이는 데 분명 일정 부분 성과를 거두긴 했는데, 근데 서버를 늘리는 것에 비해서 충분히 만족스럽게 속도가 향상되지도 못할 뿐더러 무엇보다 실패하고 있는 케이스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였죠.
원인은 결국 데이터베이스에 있었는데요. 서버가 확장된 만큼 일정 시간 동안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 단에서 처리할 수 있는 트래픽의 총량은 많아진 게 사실입니다만은 이러한 상황이 오히려 데이터베이스의 입장에서는 짧은 시간 동안 더 많은 트래픽을 감당해야 하는 효과를 낳은 겁니다. 결국 저, 저희는 데이터베이스 자체의 최적화가 필요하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고, 예전부터 하기로 미루어왔던 데이터베이스 indexing을 드디어 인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무 칼럼이나 indexing을 물론 한 것은 아니고 비즈니스 로직에서 검색에 사용되고 있는 칼럼들을 먼저 파악을 했고, 단순히 칼럼들을 indexing하는 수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검색을 위한 칼럼을 추가해보기도 하는 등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감안을 해서 indexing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필수에 가깝다고 여겨진 데에는 다 이유가 있죠. 결론적으로 indexing은 매우 큰 성능 향상을 보였고요. 시나리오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정형화하기는 조금 힘들지만 상황에 따라 몇 배에서 수십 배까지 성능 차이가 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행한 것은 데이터베이스의 replication입니다. 사용 중인 데이터베이스 내에 데이터를 그대로 복사해서 slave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읽기 전용 트랜, transaction은 slave 데이터베이스에 향하도록 하고, 그 외의 요청은 데이터베이스, 마스터 데이터베이스가 담당하게 함으로써 데이터베이스로 가는 트랜, 트래픽을 어느 정도 분산시켜주는 방식이죠. 이때 마스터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는 변경사항은 즉시 slave 데이터베이스에 반영하도록 해서 모든 데이터베이스가 같은 데이터를 가지도록 합니다. 이번에도 매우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 수십만 건의 공간과 맵의 더미 데이터, 그리고 이백만 건이 넘어가는 예약 더미 데이터를 넣은 후 사용자가 예약을 조회하는 시나리오를 가정해서 버추얼 유저를 늘려가면서 테스트를 해보았더니 역시나 괄목할 만한 성능의 향상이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씨아이씨디 환경에 대한 개선 사항도 있었는데요. 현재 씨아이씨디 환경은 Jenkins를 이용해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 Jenkins의 아이템은 모두 프리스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를 파이프라인 기반으로 재구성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유아이 기반의 모니터링이나 스테이지 기반으로 빌드를 이제 어느 정도 분리를 하는 등 Jenkins가 제공하는 좀 더 다양한 기능들을 폭넓게 활여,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찜꽁의 모든 발표.